네, 안녕하세요. 어쩌다나주농부입니다. 자, 오늘 오전에 저 예초 작업을 쫙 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A열 좀 이렇게 가면서 보여드릴까요? 네. 자, 보십시오. 요 나무 밑에는 지난번에 했고, 지금은 이렇게 요 고랑 사이 이것들을 다 떼주겠습니다. 떼주고, 그 나무 밑에는 다 이제 예전에 해줬었고, 지금 이렇게 고랑 주변에만, 그러니까 나무하고 나무 사이만 이렇게 지금 예초 작업을 해줬습니다. 예초 작업을 한 이유는 제가 이제 예초 작업 하기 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이번 주 일요일부터 이제 장마가 시작이 되죠. 풀을 좀 잘 관리해주기 위해서 예초 작업을 해줬습니다. 이제 이유는 이제 그건데, 이제 그게 왜 이제 풀 관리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일단 제가 이제 초생 재배를 하면서 이제 느낀 게 뭐냐, 초생 재배를 하면서 이제 일단 토양이 더 드러나지 않게, 이런 데도 지금 많이 드러나 있잖아요. 이제 많이 지금 그래도 덮어진 상태입니다. 이 풀들로 인해서. 예전에 더 많이 드러나 있었어요. 이제 저 밑에 내려가면은 이제 또 보실 수가 있는데, 아직 저기는 메꿔지지 않은 데가 있어요. 이제 초생 재배를 하면서 이제 생각한 게, 느낀 게 뭐냐면, 일단 토양을 드러나지 않게 최대한, 예? 땅이 드러나면 안 됩니다. 땅이. 예. 땅이 드러나 있으면 이렇게 지금 여기 드러나 있잖아요. 이런 데는 딱딱해요, 땅이. 예. 근데 이렇게 그 풀이 있는 데는 그나마 좀 덜 딱딱합니다. 물론 아직 딱딱하죠. 예, 아직 딱딱해요. 이 풀은 깊게 들어가지 못해요. 들어가지 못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제가 초생재배를 하면서 이제 느끼는 게 뭐냐면, 일단 토양 유실이 안 됩니다. 예, 토양 유실이 안 되고, 그 다음에 또 비가 많이 왔을 때 이 풀들이 양수기처럼 쫙쫙 빨아들여요. 예, 물을. 그래서 이 토양 자체에 이제 배수가 좀 안 된다 손 치더라도 이 풀들이 어느 정도 이 배수 능력과 비슷한, 배수와 같은 능력을 이제 해줄 수가 있다. 여긴 지금 보시면 아직도 이렇게 땅이 지금 드러나 있습니다. 그죠? 예. 가운데는 안 드러나는 게 양쪽에 드러나 있어요. 왜냐면 이제 가운데는 이제 SS기가 안 다니고 여기 코너 부분이라 돌면서 풀들을 다 지지겨 갖고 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근데 그래도 지금 이 정도면은 초반보다는 좀 많이 좋아졌다고 보여져요. 예. 아마 갈수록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최대한 땅이 드러나지 않게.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이제 뭐 양수기 역할도 하고, 그리고 또 이 풀이 있음으로 인해서 어떤 이런 그 여러 가지의 어떤 그 생물들이 이 과수원에 이제 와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예. 여기에는 개구리도 살아요. 개구리도. 그리고 저희 과수원에는 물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개구리가 여기 옵니다. 그래서 저쪽에 이제 그 과수원 주변에 이제 저희 그 논이 있어요. 논이. 예. 밤마다 거기서 엄청 개구리들이 물어대거든요. 근데 여기 이제 먹을 게 있으니까 일로 옵니다. 여기로. 그리고 저희는 이제 매일 매일 이제 관수를 해주죠. 7톤씩. 그러니까 물이 계속 이 가원에 물이 계속 있어요. 습기가. 그러다 보니까 개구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 같아요. 개구리가 있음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뭐 익충뿐만 아니라 해충 다 잡아먹겠죠. 이제 그런 한 부분들 이점이 이제 있다. 이 풀을 키우면. 근데 풀이 없는 경우에는 이제 그런 생물들이 살아갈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은신할 데가 없잖아요. 은신. 숨어 있을 데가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해충이 많아졌을 경우에 그 해충의 수를 낮춰줄 수 있는 그런 익충이 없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많은 방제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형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풀을 이렇게 제가 길게 자르는 이유가 이제 그러하고, 그리고 이제 지금 잘라준 이유는 저희가 이제 계속적으로 이제 작업을 해요. 도장지도 따고 유인도 하고, 장마 기간에도 비옷을 입고 작업을 합니다. 예. 근데 풀이 그냥 그대로 놔뒀으면 많이 클 겁니다. 장마가 계속 유지가 된다면, 뭐 어떤 경우에는 뭐 3, 4일만 비가 오고 멈출 수도 있지만, 어떤 경우에는 일주일, 어떤 해에는 뭐 거의 한 한 달 동안 20년도였나? 20년도였나? 21년도였나는 장마 기간이 굉장히 길었던 걸로 제 기억을 해요. 그렇게 긴 경우에는 풀을 자를 시간이 없어요. 계속 자랍니다, 풀이. 그럼 여기 다닐 수가 없어요. 다닐 수가 없을 정도로 풀이 무성하게 되죠. 그렇게 되는 건 좋지 않다. 예.
어느 정도 있는 건 좋지만 어차피 우리가 여기서 유기농으로 재배를 하는 건 아니니까 단지 이제 토양을 좀 좋게 변화시켜 가면서 재배를 하려고 하는 거지, 제가 이제 농약도 안 뿌리고 여기를 완전히 무슨 밀림처럼 해가지고 온갖 그러한 생물들이 다 살아가면서 이렇게 그런 식의 재배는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타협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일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이렇게 예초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배수가 안 된다면 풀을 키워보시는 걸 적극 추천드립니다. 예. 풀이 양수기 역할을 하기 때문에 물을 굉장히 잘 빨아들여 줍니다. 예, 배수가 안 된다고 하면. 그리고 잘 자라주고요. 예. 그만큼 자라겠죠. 예, 물을 많이 빨아들일 테니까요. 지금 아마 다른, 지금 여기 들리시죠? SS기 소리. 예. 이거는 뭐냐면 지금 이제 내일 모레 비가 오기 때문에 방제를 하는 겁니다. 근데 아직도 봉지를 안 씌운 농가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 흑성병 관련된 약을 뿌릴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깍지가 있는 가원의 경우는 깍지약을 또 한번 살포를 해줘야 되는 모양입니다. 저희도 이번에 뭐 비 오기 전에 깍지약에 대한 그 처방이 내려왔습니다. 근데 저희는 운이 좋아서 그런지 어쩐지 깍지가 없어요. 저희는 깍지벌레가 없습니다. 예. 없다고 말씀드리는 거는 배 봉지를 열었을 때 뭐 벌레 먹은 게 하나도 없어요. 저희는 그런 거 본 적이 없습니다. 예. 그냥 예를 들면 예전에 흑성병 걸려서 흑성병이 걸렸던 것들은 있지만, 깍지 때문에 뭐 깍지가 발생이 돼가지고 그걸로 인해서 깍지벌레가 뭐 이렇게 뭐 먹어가지고 과일을 먹었다, 이런 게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별도로 깍지에 대한 약만 따로 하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처방이 내려올 때 이제 뭐 흑성병 약이랑 뭐 진딧물 약이랑 같이 해가지고 이제 깍지 약이 섞여서 이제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한 번씩 해줍니다. 예, 그럴 때는. 근데 깍지만 가지고는 안 해요. 그리고 저희는 깍지를 잡기 위해서 그 기름 성분 가지고 있는 그거를 이제 이렇게 해주거든요. 가을에. 근데 그것도 이제 안 합니다. 작년까지는 했는데 올해부터 안 했어요. 저희가. 올해 가을도 안 했고 여름에도 봄에도 안 했고. 예. 왜냐면 이 깍지의 특성을 알면은 되는데, 제가 알기로는, 그러니까 제가 아는 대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뭐 깍지, 그러니까 정확하진 않으니까 한번 제 얘기를 들어보시고, 혹시 이제 뭐 다른 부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깍지는 제가 알기로는 이 행동 반경이 정해져 있다고 하더라고요. 뭐 3m인가? 뭐 이렇게 간격이 그 안에서만 살아간대요. 예를 들면 이 나무에 있는 깍지가 저 나무가 이제 여기 3m거든요. 여기에서 3m, 3m 정도 돼요. 6m잖아요. 여기에 사는 깍지는 저 나무로는 가지 않는데요. 여기서도 이렇게 있는 해도 여기서부터 여기가 3m, 3m인데 6m인데 여기서 일로는 가지만 여기서 저 나무로는 안 가요. 근데 이제 이런 게 있죠. 이 나무에서 이 나무로 갈 수는 있겠죠. 근데 이 나무에서 이 나무로 갈 수도 있고요. 그렇게 갈 수는 있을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번져 나가겠죠, 깍지가. 예. 근데 어쨌든 요 살아가는 요 환경 내에서만 주로 이제 살아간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원에 깍지가 없다면, 어차피 3m인데 그 나무를 통해서 와야 되는데 이제 멀잖아요. 나머지 그 과원들은. 거기서 우리 과원까지 올 수는 없다 이거죠. 그러니까 보통의 경우 한번 깍지가 이제 잡히게 되면 웬만해서는 깍지가 다시 생기지 않는다라고 제가 알고 있어요. 근데 이게 뭐 정확한지 저도 이제 얘기를 들은 거기 때문에 어차피 이거는 이제 환경 반경, 생활 반경을 보고 말씀을 드리는 거라, 물론 어떠한 경우에는 이제 또 이렇게 이동할 수가 있겠죠. 근데 그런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제 그 안에서만 이제 생활을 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깍지를 별도로 방제를 해주지는 않고 있다. 올해부터. 작년까지는 이제 기계유제를 이제 해줬었는데, 가을에 기계유제를 한번 해줬었는데, 이후로는 하지 않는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없으니까. 예. 깍지가 뭐 예를 들면 먹은 게 이제 뭐 있고 해야지 저희도 깍지가 있으니까 방제를 할 텐데, 이거는 예방 방제라는 게 사실 필요가 없어요. 제가 보니까 깍지는. 그러니까 깍지를 당하면 당하는 농장은 계속 해야 돼요. 안 당할 때까지. 그게 이제 방제죠. 근데 매년 깍지가 안 나와. 깍지가 먹은 게 없어, 배가. 그럼 깍지약을 해야 될까요? 불안하니까 한다? 아, 불안하니까. 뭐 그거는 농장주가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돼요. 예. 뭐 얼마 안 하니까. 그거 기계유제가 한 2만원인가 하는 것 같더라고요. 한 통에? 아, 4만원인가? 한 통에 4만원인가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그거 한 통 사가지고 저희가 이제 1000평이니까 반반 섞어서 이렇게 아마 했던 걸로 이제 기억을 하는데, 방제는 이제 주로 이제 부모님께서, 아버지께서 하시니까 제가 이제 저도 이제 봤을 때 이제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저희가.
근데 그거 한 4만원, 1000평에 4만원. 그러면은 뭐 10,000평이면 40만원이에요. 예. 큰 돈은 아닐 수 있어요. 예. 근데 거기에 이제 기름 떼야 되고, 방지하는데 시간 걸리고, 이제 그런 게 있겠죠. 근데 필요하면은 해야겠지만, 불필요한데 내가 방제한다. 그럼 이런 거랑 똑같죠. 우리가 흑성병 방제 시기가 주로 언제인가요? 배 봉지 씌우기 전까지예요. 그러니까 이제 꽃이 이제 여기 꽃눈이 인편이 벌어지기부터 시작해서 봉지를 씌우기 전까지가 흑성병 방제, 집중 방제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집중 방제 시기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때는 비 오기 전에 안 해주면 이제 이게 포자가 날려서 이제 붙으면 그거는 이제 방법이 없죠. 이제 자국이 생기게 되고, 그거는 이제 품질의 저하로 또 나오기 때문에 먹는 데는 문제 없지만 우리가 그 소비자들이 원하는 그런 깨끗한 배를 생산하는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방제를 해주죠. 근데 지금 봉지 다 씌웠습니다. 그러면 흑성병 방제를 해야 될까요? 하지 말아야 될까요? 아, 그래도 불안하니까 해야 된다 하시는 분들 하시면 돼요. 저희는 봉지를 씌우고 나면 흑성병 방제를 하지 않습니다. 얼마 전에 저희가 이제 며칠 전에 언제였죠? 월요일인가? 화요일인가? 저희가 이제 흑성병 약도 이제 처방이 내려오긴 했어요. 근데 이제 아버지께 이제 제가 이제 그 약을 방제하시라고 이제 드리긴 했습니다. 근데 여쭤보니까 흑성병은 안 했다 하시더라고요. 예. 이건 아버지께서 이제 하시는 거라 제가 저도 똑같은 마음이고, 저도 봉지를 씌웠는데 흑성병 방제를 해야 될까? 어차피 걔는 포자로 날아가는 거라 봉지가 씌워지면 포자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죠? 잎사귀 같은 데는 묻을 수 있지만 그 열매 쪽에는 갈 수가 없습니다. 근데 또 이제 이게 뭐가 있냐면 비가 무조건 왔다고 해서 흑성병 포자가 날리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이후로 이제 비가 오더라도 저희가 방제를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봉지를 씌우기 위해서 방제를 했지, 봉지를 씌우고 난 다음에는 봉지 안 씌운 데만 저희가 방제를 했어요. 봉지 안 씌울 때는. 그러니까 봉지를 저 A열부터 이렇게 쭉 씌워가면서 가는데 중간에 비가 이제 한두 번 오면 봉지 씌운 데는 방제 안 합니다. 봉지 안 씌운 데만 방제를 해줘요. 근데 봉지 안 씌운 데를 가서 보면 한 두 번 정도 올해 비가 왔는데 흑성병 포자가 하나도 날리지 않았어요. 점 생긴 게 없다 이거죠. 흑성병 그 점 찍힌 게. 그 이유는 뭐냐? 비가 온다고 하더라도 무조건 그 포자가 활성화되는 게 아니라 날씨, 온도, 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게 안 맞으면 흑성병 포자가 발생이 안 돼요. 그리고 여름으로 갈수록 비가 많이 오더라도 온도가 높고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흑성병 포자가 더 많이 발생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기준으로 했을 때 안 해도 된다 해서 우리는 봉지를 다 씌웠고, 쌀배가 있긴 하지만 뭐 쌀배들도 보면은 흑사병 맞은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안 쌌으니까 방제를 안 했는데 안 쌌어요. 그럼 쌀배잖아요. 그럼 거기에 이게 방제 안 했기 때문에 포자가 가서 들어붙었어야 되는데 없어. 깨끗합니다. 흑사병에서는 깨끗하다는 말씀이죠. 뭐 여드름은 있지만. 그래서 저희는 그러한 기준 하에, 예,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여러분 기준 하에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저는 흑사병 약 방제를 다른 사람들은 한 번 더 할 때 저는 이제 불필요하다고 안 하기 때문에 그만큼 가격적으로 비용적으로 세이브가 되는 거죠. 하지만 그렇게 했을 때 이제 흑사병이 발병을 했다. 그럼 이제 모든 책임은 제가 갖는 거죠. 우리 농장에 대해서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예전에 얼마 전에 밴드에다가도 제가 뭐 배사랑방 밴드 우리 거기 이제 다가 이제 하나 글을 좀 댓글로 해서 작성해드린 게 있는데, 옆집 김 사장님이 배 과수원에 농약을 친다고 내가 농약을 쳐야 되느냐? 옆집 박 사장님이 퇴비를 준다, 추비를 준다. 그럼 나도 줘야 되느냐? 그거에 대한 얘기였거든요. 우리 가원과 그 가원은 달라요. 예. 그죠? 우리가 열매 달린 거랑 거기 열매 달린 거랑 다릅니다. 그러면 각각에 맞게 재배를 해야지. 거기서 준다고 나도 주고, 거기서 방제한다고 나도 방제하고, 우리는 깍지도 없는데 깍지 방제하고, 봉지 다 씌웠는데 흑사병에 방제하고, 이제 그런 얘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여러분들도 이제 재배를 하시면서 모든 작물 다 마찬가지죠. 예, 재배하시면서 여러분 환경, 그다음에 여러분 어떤 생각, 마인드, 이런 거를 좀 잘 생각을 해서 하시는 게 어떨까, 저는 이렇게 해서 그 부분도 한번 방제에 관련된 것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예. 방제 하신 줄 알았는데 보통의 경우는 이제 하시거든요. 예, 하시는데 제가 드리면 이제 그 대신 전 말씀을 드려요. 아버지 이제 봉지를 씌웠기 때문에 포자가 봉지 안으로는 들어갈 수 없으니 봉지 씌우고 나면 흑사병 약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버지는 어떠십니까? 하시고 싶으시면 하세요. 예. 이제 저는 거기까지만 딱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알고 있는 상황, 그 다음에 그러면서 느낀 점, 그 다음에 이제 상황들 보는 거죠. 저기는 봉지를 A열은 봉지를 먼저 씌웠는데 우리가 봉지 안 씌운 데는 이쪽 아래쪽 봉지 안 씌웠어요. 아래쪽만 방지해주고, 근데 위에는 쌀배를 보니까 하나도 포자 먹은 게 없어. 잎사귀도 점 찍힌 게 하나도 없어. 이상하다. 비 오기 전에는 무조건 해줘야 되는데 왜 여기는 안 찍혔을까? 왜 잎사귀가 다 깨끗하지? 자, 그 이유를 이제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저는. 예. 여기가 우리 가원에 흑사병 포자가 아예 없기 때문에 안 생겼다, 이런 생각은 하지도 마세요.
그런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우린 노지잖아요. 여기는 모든 엄청나게 많은 어떤 그 바이러스, 박테리아, 어떤 그 미생물부터 해서 뭐 세균 엄청 많습니다. 예. 그 아이들이 시기만 기다리고 있어요. 어떤 시기? 자기가 깨어날 수 있는 환경의 시기, 환경의 시간을 기다리는 겁니다. 예. 여기 방제를 아무리 많이 해줘도요, 흑성병 약을 매일 방제해도요, 흑성병은 여기 살아있어요. 그게 노지죠. 하우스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냐라는 생각은 하실 필요가 없고, 이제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말씀을 한번 드려보았습니다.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저는 제 경험에 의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얻은 지식을 가지고 토대로, 경험을 토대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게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일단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자 했던 건 이제 거기까지 다고요.